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2.
자, 아까 트리거 니나가 이겼고요. 문 열어드릴 거예요. 알파엑스가 자운 라그나로크고요. 변 람보가 쇼피파이. 빠르게 앞마당을 먹고 3병을 늘리고 있는 변현우. 람보는 무난하게 저글링 찍어주고요. 변현우 선수가 이제 쇼피파이에서는 당연히 에이스긴 한데 영어가 그렇게까지 막 뛰어난 선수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의사소통과 이런 호흡에 문제가 있어서 저는 약간 하스템 람보, 뭐 스칼렛 하스템 뭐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에이스와 함께 받쳐줄 수 있는 선수를 뽑아서 이렇게 쇼피파이가 나왔습니다. 아직까지 가스 일단 천천히 하나 짓고 있는 변현우. 신희범 저글링 찍어주고요. 오, 박한솔의 추적자가 상대방의 정찰을 끊어줍니다. 일단 지금 신희범의 저글링을 많이 몰아 찍으면서 한번 압박을 해볼 생각이 있어요. 입구가 좀 넓기 때문에 화염차가 없는 변현우 상대로 저글링이 좀 피해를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좀 압박이 오니까 제 람바도 가시촉수를 올리고 있고요. 컨트롤 좋아요. 와, 변현우는 이런 컨트롤은 진짜 기가 막히긴 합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박한솔도 해병을 잘라먹는 이런 점사 플레이 좋았고요. 신희범 저글링 다시 파고드는데 심시티 좋네요. 저글링이 싸먹을 수가 없는 구도로 계속 변현우가 허리를 잘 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람보와 신희범의 차이가 또 벌어질 수 있는데, 람보가 저글링을 좀 과하게 찍었어요. 오히려 이제 신희범이 일꾼을 더 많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람보의 저글링들. 그래도 좀 수비하기 위해서 뽑아놨던 저글링들이 이렇게 상대방의 저글링들을, 추적자는 저글링을 이렇게 갉아먹어주면은 전혀 나쁠 게 없죠. 이렇게 압박을 하면서 일꾼을 다시 찍어주면 되고요. 박한솔은 황혼우에 가는데요. 근데 황혼우가 굉장히 늦어요. 예언자가 있었기 때문에 늦죠. 너무 늦게 올라가길래 이게 첫 번째 테크면 말이 안 됐었는데 제가 공격하는 거를 보기 위해 이제 우주관문을 못 봤었고요. 신희범은 뮤탈 저글링 맹독충. 오, 박한솔도 완전 지상군으로 갑니다. 신희범이 뮤탈을 간다라는 점을 람보가 파악을 했고요. 정면 힘 자체는 바퀴 해병 전차인 쇼피파이 쪽이 훨씬 강합니다. 그런 부분을 알파엑스는 어떻게 좀 대처를 하려고 할까요? 실제로 먼저 찌르려고 했다가 이제 실패로 끝났기 때문에 배를 먼저 불리고 있었던 변현우 람보에 비해서 물량이 터지는 시간이 좀 늦거든요. 지금 쇼피파이 엄청 셉니다. 최대한 뒷점멸로 해병이라도 잘라 먹어주려고 하는 박한솔. 함접 쓰면서 들어가고요. 지금 바퀴가 맹독충을 좀 제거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변현우의 컨트롤 상계 좋고요. 아직 원심고리가 안 되는데 이제 원심고리 됐습니다. 바퀴가 좀 앞에서 맞아줘야 되고 그런 바퀴를 또 추적자로 잘라 먹어줘야 되는 박한솔.
분열기 나왔고요. 추가면 계속 옵니다. 전차까지 와요. 뮤탈은 찍지도 못하는 신희범. 계속 저글링 맹독충밖에 뽑을 수가 없습니다. 불곰이 앞에서 맞아주듯이 바퀴가 앞쪽에 있고요. 해병이 뒤쪽에서 든든하게 대기하고 있습니다. 들어가는 신희범. 저글링 맹독충 상계 너무 좋고요. 변현우. 아, 분열기도 잡혔고요. 야, 쇼피파이 한방 너무 센데요. 맹독충 그래도 와, 대박을 낼 뻔했지만 변현우가 또 태워주는 그런 컨트롤 좋았습니다. 분열기도 끝까지 피해주고요. 방심 안 해요. 상대가 이제 알파엑스, 신희범, 박한솔 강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컨트롤 끝까지 하고 있어요. 방금도 이제 대충 어택땅으로 싸웠으면은 분열기한테 대박을 난다던가 맹독충한테 대박 나가면서 경기가 조금 더 길어질 뻔했거든요. 하지만 변현우 몰아붙이면서 람보와 함께 경기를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람보도 지금 앞쪽에서 저글링 맹독충 상대로 지금 보시면 방금도 바퀴로 맹독충을 틀어 막았잖아요. 변현우의 해병 화력이 세기 때문에 이렇게 맹독충을 바보로 만드는 플레이 람보도 잘해주고 있습니다. GG. 자, 두 번째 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생더블 가고 있는 변현우. 이번에는 그래도 사령부를 대놓고 짓진 않았고요. 자기 본진 언덕에다 지어서 어떤 초반 러쉬가 와도 좀 막아보겠다라는 심리전이 있었고요. 신희범이 저글링 맹독충 미리 준비하고요. 박한솔도 다시 한번 전멸 추적자 준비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상대방이 이제 토스가 아니면은 불사조를 뽑다가 오히려 힘에 밀릴 수 있어요. 그래서 지상군 토스로 이렇게 가는 건데 1세트 때는 본인들의 이제 초반 견제가 제대로 먹혀 들어가지 못해서 자연스럽게 물량의 차이가 나타나게 되고 쭉 밀릴 수밖에 없었거든요. 이번에는 조금 더 안전하게 또 길게 바라보는 플레이 해주고 있는 박한솔, 신희범, 알파엑스입니다. 신희범 다시 한번 뮤탈리스크, 박한솔은 거신 찍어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아무래도 초반에 서로가 주거니 받거니를 안 했기 때문에 굉장히 병력을 모으는데 두 선수 다 집중을 하고 있어요. 두 팀 다. 아무래도 변현우의 1호선, 신희범의 풍부한 광물지대 쪽 취소를 한번 시켰고요. 요즘 느낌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죠? 지금 유링링이고 변현우는 바이오닉이고 박한솔은 거신 지상군이고, 오, 람보는 군락을 올리면서 바퀴 살모사를 빨리 갈 수 있는 상황. 살모사는 지금 뮤탈 상대로도 너무 좋고 박한솔의 거신 분열기 상대로도 너무 좋거든요. 지금 당장의 조합은 변현우 람보 쪽이 좋습니다. 포기할 때는 확실하게 포기하고 의료선만 살리는 플레이. 살모사 있고요. 박한솔, 이 분열기 제대로 못 쐈어요. 살모사가 5개나 있어요. 이거는 이제 바퀴가 맹독충만 잘 막아주면은 살모사로 아예 먹을 수 있거든요.
저글링 돌리기 때문에 일단 이래서 벙커를 지어놨. 저거 벙커 회수 75원 먹겠다고 회수하는 거 진짜 안 좋은 습관입니다, 여러분들. 이건 진짜 말할 수 있어요. 시간을 벌어보는 신희범. 오, 문영이 땡겨 잡아주고요. 돌린 병력들로 최대한 시간을 벌고 병력을 갉아먹어주고 있긴 한데 변현우의 전차 왔습니다. 부끄러운 납치 땡겨오고요. 야, 살모사 납치에 이은 전차 한류. 오, 살모사가 지금 바보가 되긴 했어요. 에너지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들어갔거든요. 일단 가시 지옥불 곧 있으면 날아가긴 합니다. 사업되기 전에 날렸고요. 소모전 들어가고 있는 쇼피파이. 박한솔이 건물을 끼고 거신으로 긁어주고 있긴 한데 생각보다 람보 변현우의 병력이 많습니다. 오, 쉽게 죽지 않았고 변현우의 전차들도 힘을 많이 내고 있고요. 바퀴가 휘 들어왔습니다. 살모사 다시 에너지 채우러 갔거든요. 그 전에 빨리 몰아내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결국엔 버텼기 때문에 지금 알파엑스 쪽에 멀티를 잘 늘려놨어요. 그 부분은 좀 희소식입니다. 3시 쪽 다시 한번 견제. 신희범이 이렇게 빈집을 잘 털어주면서 피해도 주고 시간을 벌고 있습니다. 사업이 부족. 오! 박한솔 분열기 다 잡히고요. 변현우의 의료선 견제, 그리고 바퀴까지 같이 견제 가서 오, 일사불란한데요. 괜찮아요 지금. 그럼 또 올라가서 다시 땡겨오고 땡겨오고 다 땡겨오고 거기서 끊었고요. 다시 또 땡겨오고 또 땡겨오고 분열기 땡겨오고 변현우의 병력도 오고요. 바퀴가 가시적 점사. 변현우 너무 많은데요. 쇼피파이 너무 잘하는데요. 가만히 있지도 않고 계속 뭔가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상대방보다 더 좋은 조합 그리고 더 좋은 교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인구 차이 많이 벌어져요. 엄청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가시지옥만 덩그러니 있는 그런 상황에서 살모사로 이득을 볼 수가 있었던 거예요. 아, 이거 쭉쭉 밀고 내려오는 쇼피파이 병력을 못 막아낼 것 같은데요. 분열기도 피해주는 의료선 컨트롤 좋고요. 전차가 저쪽에서도 왼쪽에서도 옵니다. 자리 잡는 변현우의 병력들, 해병전차 너무 세고요. 살모사 또 왔습니다. 람보, 변현우 둘 다 너무 잘하는데요. 땡겨오고요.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히드라도 옵니다.
분열기 상계로 피해주고요. 멀티까지 타격하고요. GG. 와, 이거는 뭐 너무 완성도 있는 그런 팀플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잘하는데요. 자, 변현우 이번에는 생서블 안하고 사신을 썼습니다. 그래서 신희범을 괴롭혀주고 있고요. 이번 맵은 골든 킹덤이라고 예전에 구름왕국 클라우드 킹덤을 2대2용으로 만든 맵이에요. 이런 맵이 아직 ladder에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ladder에 이런 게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맞다, 오늘 그거 촬영했어야 되는데 까먹었네. 지호님한테 오늘 촬영한다고 했는데 안 했어. 엄마는 맵이 이제 발표가 됐어요. 카토비체의 쓸 맵. 내일은 방송 켜서 그거 좀 촬영을 해야겠다. 카토비체 이제 2월 10며칠날 열리는 그 대회 전에 이제 맵이 바뀝니다. 그 맵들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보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죠. 박한솔 다시 한번 전멸. 사신 잡혔고요. 신희범 다시 한번 맹독충 둥지 올리고요. 박한솔 다시 한번 전멸. 무난하게 경기 풀어나갑니다. 근데 박한솔이 트리플을 굉장히 빨리 올렸어요. 욕심을 많이 내네요. 가나요 람보? 땅굴 군수 팀플에서 나쁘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세라르 선수를 제외하고 아무도 안 썼어요. 람보 스코어 앞설 때 땅굴 군수 가면 씁니다. 항상 땅굴 관련된 전략은요, 첫 번째 땅굴을 잘 막으면 굉장히 쉬워요. 근데 이쪽에 시야 확보가 안 돼 있고요. 그럼 봤는데요? 봤는데 지금 시야 확보가 제대로 안 된 부분은 굉장히 아쉽습니다. 식충이 올 만한 부분이 6시 아니면 9시밖에 없거든요. 박한솔 뒤늦게 움직였어요. 그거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첫 번째 땅굴이 거의 그렇죠. 예, 이 정도면 잘했습니다. 지금 첫 땅굴 완전 실패. 예, 스타2에는 숨겨진 자원이 있어요. 뭐냐, 시간. 표기가 안 된 시간이란 자원이 있는데, 오, 여기서도 지금 신희범 잘 달려들었고요. 하지만 변현우 본진 쪽으로 1호선. 오, 의료선 터질 뻔했어요. 변현우 2호선 상대방 본진 쪽으로 떨어뜨리면서 저거 괴롭혀주는데 추적자 오고요. 식충 내리면서요. 오, 의료선 또 잡힐 뻔했어요. 의료선 잡으러 가는 신희범. 변현우 컨트롤 꼬였어요. 손 꼬였어요. 하지만 부화장 날렸고요. 변현우 컨트롤 손 많이 꼬인데요. 오늘 수열. 분단 숫자가 좀 터지긴 하지만 그래도 잘 들어가면서 살아났습니다. 멀티 하나 깬 걸로는 만족하기 힘든데요. 왜냐면 지금 토스가 너무 세요. 토스를 괴롭혀줘야 돼요. 왜냐면 땅굴 군숙이나 변현우의 빠른 2료선이나 둘 다 앞마당만 먹은 상태에서 짜내는 플레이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더 가난하게 만들어줘야지 괜찮습니다. 최소 연결체 날려야 돼요.
과연 연결체 날릴 수 있나요? 오! 이러면은 지금 연결체를 계속 날려주면서 부화장도 아까 날리지 않았습니까? 상대방을 가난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한번 도망 안 가나요? 식충 쓰고요. 수열. 변현우 이제 슬슬 활약을 할 때가 올 것 같거든요. 변현우도 이제 추가 의료선이 나오기 때문에 한 군데로 다 갔어요. 식충 쓰고 이번에는 괜히 나와서 좀 역장에 막혀가지고 군단숙주에 계속 상하네요. 하지만 변현우 이 와중에 크게 태워서 상대방이 본진 쪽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10시 쪽에 저 태어났거든요. 의료선. 올인 가나요? 이거 설마? 오, 박한솔 신희범 이거 계속 휘둘리면 오히려 우리한테 안 좋다. 지금 신나서 배불리고 있는 쇼피파이를 끝내겠다. 이거는 예상 못할 수 있어요. 지금 전차 모드 좀 늦었고요. 전차 모드 늦었어요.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이 판단 너무 좋은데요. 알파엑스. 이거 생각하기 힘들었어요. 이게 3대0이 안 되고 한 경기 더 갈 것 같은데요. 알파엑스의 완벽한 판단. 이걸 뭘로 막습니까 지금. 변현우 1호선은 살아있지만 1호선으로 엘리시키기와 거신도 포함된 이 투칼라로 엘리시키기, 이거 차원이 다르거든요. 오는 걸 알았으면 심시티도 했고 전차도 띄엄띄엄 박아놨을 텐데 전혀 지금 이 타이밍에 수비를 더하고 땅굴 찾아다니면서 연결체를 늘릴 거라고 생각을 하지, 누가 이렇게 다 버리고 오케이 우리 한번 홀짝 해보자 이렇게 공격을 옵니까? 그만큼 알파엑스가 지금 좋은 판단을 한 거예요. 변현우 끝까지 병력 찍어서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하는데 아, 힘 빠집니다. 식충쿨 돌아오기 전에 군단 숙주 다 잡힐 것 같고요. 알파엑스가 한 세트 따라 붙겠는데요. 사방팔방 저글링이랑 히드라가 일꾼 때려주고 있는 상황. 변현우의 1호선 분량은 나오는 병력으로 막아볼만 하거든요. 박한솔의 병력이 너무 많아요. 이 병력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전무합니다. 역시 이 병력도 막히고요. 변현우의 본진도 장악, 람보의 본진도 장악. 69%, 69%의 쇼피파이 배팅, 31% 알파엑스의 역배의 승리로 끝날 것 같습니다. GG. 야, 이 판단 좋았어요. 땅굴 군수과 해병, 무료선 전략 자체는 좋았어요. 다만 상대방이 공격적으로 할 거라고 생각을 못하고 본인들 공격만 하다가 졌기 때문에 이제 상대방의 플레이 스타일도 어느 정도 의식을 하고 경기를 풀어나가는 쇼피파이고요. 양 선수 다 번식지 올리는데 람보 쪽이 더 빨라요. 오, 저글링 파고들었지만 박한솔 컨트롤 꼼꼼히 해주고요. 변현우 엄폐벤시 람보.
람보도 둥지탑을 갈 수도 있고요. 일단 감시군주 정찰 가고요. 둥지탑 파악하러 갑니다. 신희범. 정찰 좀 했을까요? 자, 뮤탈 나오고요. 오, 밴시. 변현우? 지나갑니다 하고 터졌어요. 그리고 정면 찌르기. 저글링 추적자. 지금 변현우 은폐 밴시에다가 람보 뮤탈이라서 되게 힘은 약하거든요. 이거 뭘로 막죠? 못 막는데요? 여러분들 뭘로 막죠? 아예 못 막는데요? 이거 그냥 추적자 뒷점멸만 계속 쳐도 돼요. 이걸 꽉 깐다고요? 아, 오늘 간만에 한 3시에 방송이 끝나는 그런 <laughs> 상황. 너무 벙커도 안 지었고 둘 다 너무 일꾼 솎아주는 그런 견제용으로만 갔습니다. 그렇죠. 3세트까지 분위기 좋았는데 한 번에 좀 예상치 못한 타격에 밀린 쇼피파이 2대2까지 몰리게 생겼는데요. 2대2까지 몰리게 생겼어요. 지금 점멸 추적자에 지구 끝까지 떨리고 있습니다. 저것도 광물벽 뒤쪽으로 움직일 수 있어요. 추적자 하나는 잡히겠지만 와, 이득이랑 이득은 다 봤습니다. 페페 승승까지 알파엑스를 갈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 그래도 아직까지 람보의 뮤탈이 좀 많긴 해요. 변현우가 람보한테 좀 자원을 줘서 뮤탈로 완전히 공중을 먹을 수만 있다면은 그나마 좀 기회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포촉 안 지어놓은 신희범 좀 욕심냈네요. 박한솔의 추적자를 믿고 포촉을 안 지어놨고요. 확실히 포촉이 없어도 추적자가 있다 보니까 뮤탈에 별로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변현우 마지막 공격. 길게 가면 못 이기는 걸 알아요. 그래서 자기자 먹고 싸우고요. 허리 돌려줍니다. 뮤탈이 저글링 갉아먹어주고 있는 람보 컨트롤 좋아요. 람보는 지금 변현우의 병력들을 지켜주는 플레이를 아까부터 정말 잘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박한솔의 추적자가 너무 많습니다. 이건 뒤를 봐도 의미가 없는데요. 오, 뮤탈. 올선 뮤탈. 변현우 여기다가 혼자 이렇게 자리 잡아도 되나요? 이러면 먹힐 텐데. 다시 태우고 뒤로 빠집니까? 변현우 최대한 컨트롤하고요. 올선 하나 터졌고 정면교전. 뮤탈과 해병이 그래도 힘이 어느 정도는 돼요. 해병의 효율이 지금 좋다 보니까 뮤탈이 맹독 잡아줘야 돼요. 맹독 점사. 아, 다 잡았어요. GG.
자, 변현우 이번에도 좀 배를 불리는 플레이, 생더블 같고요. 추가병을 지어주면서 아무 유닛 찍지 않고 바로 기술지 반응로 올려주려고 합니다. 박한솔은 다시 한번 황혼우에. 박한솔은 5세트 연속 지금 전멸 아닌가요? 아, 물론 예언자 출발 전멸을 하기도 했는데 굉장히 일반적인 그런 플레이. 신희범도 다시 한번 또 맹독충부터 준비하면서 번식지, 그 이후에 뮤탈까지도 갈 수 있는 상황. 그러니까 나름 박한솔 신희범도 팀플 어느 정도 준비를 해왔나봐요. 이게 똑같은 식의 정석 빌드를 쓰는 선수들은 연습을 좀 해왔기 때문에 모든 걸 맞춰나갈 수 있다는 자신이 있어서 이렇게 비슷한 빌드 계속 쓰는 거거든요. 내일 슬램덩크 봐요. 슬램덩크. 슬램덩크. 사도 하나 잘 들어갔습니다. 괴롭혀주네요. 일꾼 하나 잡았고요. 일단 지금 변현우 람보가 1세트 때 이겼었던 빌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바퀴 해병 전차 찌르기. 힘으로 밀겠다는 거예요. 바퀴가 맹독충 막아주고 해병 전차가 뒤쪽에서 딜러키. 신희범의 뮤탈리스크는 안 한 곳 하지 않고 진군을 하고 있는데 이제 벌써 람보와 변현우의 병력들이 내려오거든요. 봤습니다. 신희범 돌아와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돌아와야 돼요. 해병 전차. 추적자가 전차 점사하지만 잡지 못했고요. 변현우 뒤늦게 태우는 플레이 나왔습니다. 바퀴가 앞에서 맹독충만 잘 막아주면은 해병 전차가 딜이 너무 세거든요. 맹독 뒤쪽에 있습니다. 해병 뒤쪽으로 도망가고요. 오, 전차가 일단 다 잡혔어요. 하지만 맹독충 다 잡혔기 때문에 바퀴 괴멸충이 해병과 함께 딜하면은 추적자 잡아줄 수 있거든요. 지금 뮤타는 힘싸움에 거의 도움이 안 됩니다. 1세트 승리를 가져다줬던 람보 변의 해병 바퀴 찌르기. 하지만 지금 박한솔이 침착하게 잘 막아내고 있고요. 추적자 컨트롤 좋았습니다. 불매저 두 기까지. 박한솔 너무 지금 단단하게 잘 막는데요. 오, 근데 박한솔 멀티 늘리면서 막아주고 있고요. 신희범은 3베이스, 변현우는 2베이스, 지금 람보는 3베이스. 오, 박한솔, 신희범이 잘 버티고 있습니다. 일꾼 양 선수가 지금 상대 팀보다 더 많이 가져갔고 이런 식으로 빠르게 러쉬를 오는 선수들을 생각을 했을 때는 본인들이 더 부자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추적자로 이렇게 끊어주는 플레이 너무 좋고요. 뮤탈리스크로 괴멸충 점사. 지금 알파엑스가 한 번 당한 거 또 안 당한다는 느낌으로 지금 움직임이 많이 좋아요. 어? 시간 잘 벌고요. 인구수 확보 잘해주고요. 전차 두 개가 와견 왔습니다. 전차 바로 점사. 전차 하나 점사.
전차 지켜줘야 되는 변현우. 근데 전차 일단 놔주고 왔어요. 전차 또 잡아주러 가는 해병들. 오, 움직임 일사불란하고요. 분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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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열기. 해병 하나밖에 안 잡혔습니다. 야, 쇼피파이도 진짜 그 압박이 거셉니다. 이러면서 변현우도 추가 멀티 늘리고 있고요. 전차 더 와요. 생각보다 이거 버티기 힘들 수도 있어요. 바퀴 괴멸충에 계속 광전사 끊어먹고요. 담즙 쓰면서 추적자 맞추고요. 뮤탈은 아무것도 못하게끔 계속 뮤탈 상대해주고는 해병들 허리 돌려주고요. 전차 다 끊겼는데 어떻게 되죠? 어떻게 되죠? 람보의 물량 없나요? 람보 끝났나요? 아, 후속 끊어주는 신희범. 이렇게 되면 알파엑스 잡아줘. 이거 페페 승승승 간다고요. 알파엑스 침착하게 막았어요. 엄청 유리해져요. 이렇게 되면. 박한솔 3베이스, 변현우 3베이스인데 지금 제대로 안 돌아고요. 와, 페페 승승승. 이거 너무 좋아졌는데요. 야, 이거 쇼피파이 입장에서는 땅굴 군숙판이 너무 아쉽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조금이라도 온다고 생각을 했으면은 전차 모드를 미리 했을 테고, 그러면 그렇게 쭉 밀리진 않았을 거거든요. 공성전차가 이제 상대방이 올 줄 너무 몰라가지고 그냥 멍 때리다가 오는 거 보고 부랴부랴 공성모드 눌려서 그냥 전차가 아무것도 못하고 내기가 잡혔단 말이죠. 그 경기가 눈에 아른거릴 것 같습니다. 알파엑스 살아났어요. 이제 바퀴 괴멸충은요, 분열기 쌓이는 병력들한테 진짜 약합니다. 변현우 진짜 약하고요 지금. 람보도 분열기한테 약한 조합. 근데 지금 신희범의 뮤탈이 좀 많이 무리하긴 했거든요. 하지만 분열기! 납치를 때, 오! 람보! 이 와중에 람보 어떻게 캐리하나요? 어? 갑자기 나온 살모사가 분열기 두 개 땡겨가서 버텼습니다. 이래서 변현우 3베이스 돌리고요. 람보의 멀티가 하나밖에 안 날아갔어요. 생각보다. 어? 람보 람보 램보? 아, 람보 은근히 지금 잘해요. 아니, 살모사 나와서 이제 뮤탈 더 뽑으면 안 되지 않을까요? 저글링 맹독충 체제로 간 다음에 울트라를 가던가 체전을 해야 될 것 같은 게, 살모사 기생폭탄 때문에 뮤탈이 아! 두기 이 정도면 해볼만 하고요. 기생폭탄이 되게 약하거든요. 기생폭탄한테 뮤탈이. 일단 멀티 한번 날렸습니다. 이거 지금 알파엑스 살모사 무서워요. 살모사 무조건 환류 먹여야 되는 알파엑스예요. 기생폭탄 빨리 빼야 돼요. 바로 뺀 신희범 또 뺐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살모사 활로 못 먹을 거예요. 생각보다 상계 잘했어요. 또 쇼피파이 전투 분광기 끌고 왔고요. 이 전투는 지금 쇼피파이가 좋지 않나요? 폭풍이 들어가기는 쇼피파이가 좋지 않나요? 쇼피파이가 훨씬 좋아요. 우와! 그리고 폭풍 두 방! 폭풍 두 방! 야, 이 팀플 또 뭐죠? 이거 뭐죠? 변현우 람보 이거 이렇게 잘할 수 있나요? 변현우 쭉쭉 밀고 내려가고요. 람보 바퀴가 맹독충 막아주면서 이제 히드라로 뮤탈딜. 근데 좀 병력이 나뉘는 것보다 같이 싸우는 게 좋아 보이는 쇼피파이고, 이때 빨리 맹독충으로 해병 줄여야 돼요. 해병 줄여야 돼요. 해병 줄여야 돼요. 아, 변현우의 허리 돌리기. 전차 모드. 해병 오른손 지금 체력이 많이 떨어졌고요. 또다시 한번 전투. 난장판인데 한번 버티나. 신희범 버티나. 신희범 버티나. 이거 양분됐으면 안 됐어요. 쇼피파이 같이 싸웠으면 안 졌거든요. 괜히 나눠서 싸워가지고 뮤탈한테 따로 격파당했습니다. 기세포탄. 아, 이거 따로 싸우면 안 됐어요. 이번 전투. 이것도 알파엑스가 좋아졌고요. 오히려 멀티 타격받게 생겼습니다. 쇼피파이 다시 한번 위기. 아, 이제는 힘들어 보이는데요. 이렇게 되면 가시죽이 나오긴 나왔는데 멀티 지킬 수 있나요? 멀티 지킬 수 있나요? 멀티 날아가면 돈 없어요. 돈 없어요. 기세포탄, 기세포탄. 멀티 일단 지켰고요. 10시 쪽. 아, 신희범 뮤탈 일꾼 타격하러 갑니다. 변현우 본진 사령부도 옮겼거든요. 이거 뮤탈 기생폭탄이 대박으로 들어가서 뮤탈 바보 만드는 게 아니면은 이거 싸워. 신희범. 신희범 여기서 갑자기 균형의 마술사 할 뻔. 기생폭탄 잘 뺐고요. 폭풍! 폭풍 대박! 우와, 그걸 또 태웠어요. 변현우도 이 와중에 대단한데요. 마지막 한 방은 셉니다. 알파엑스 지금 방심하면 안 돼요. 전차 너무 앞으로 갔어요. 변현우. 폭풍 계속 쓰면서 달려들고 저글링 맹독충 많습니다. 아, 전차가 자리를 제대로 못 잡았고요. 폭풍 때문에 해병도 제대로 못 싸우고 맹독충 굴립니다. 맹독충 사이오닉 폭풍. 야, 페페 승승승 하는 알파엑스 위기의 상황이 있었었거든요. 그래도 쇼피파이를 제압을 하면서 다음 라운드 진출을. 아, 박한솔, 신희범 둘 다 웃죠. 너무 좋아합니다. 아, 람보 변현우도 잘했는데 굉장히 아쉽네요. GG.